음,
어떤가요, 후배님?
어, 선배가 약간 갈구는 경향이 있지 않...
선후배 관계가 조금 돈독하다?
어, 선배가 약간 갈구는
이제 일단 한번 알게 되면 되게 잘 챙겨주시고.
갈까는 거는
나중에 얘기를 좀 따로 해야 될 것 같고.
후배들이랑 만나게 되는 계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 또 동아리 활동이 있으니까.
음.
아마 일팔 학번에는 여자가 훨씬 육 대 사 정도.
육 대 사 정도?
사 대 육으로 여자가 조금 더 많았는데 십팔 학번 때는 좀 여자가 더 많아졌죠?
음. 그쵸. 일팔 학번 때는 남자가 삼, 여자가 칠 정도로 여자가 확실히 좀 많습니다.
어, 소문으로는 씨씨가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죠?
네, 많아요. 그, 그 깨지는 것도 깨지는 건 많, 많.
한 사월 달쯤 되니까 한 여섯 팀, 일곱 팀 이렇게 팍팍팍 생겨버려가지고 생활하기 힘들었습니다.
맞아요. 생활하기 네. 힘들었겠죠.
네.
네.
뭐 하는 사람은 역시 다 하죠. 사람도 많고 하다 보니까.
어, 저는
이렇게 다양한 교수님 계신 것 같아요. 뭐 공공인재학부라고 해서 약간 특별히 딱딱하거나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다기보다는.
되게 친절하시고 학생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고 그렇게 해서 되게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. 교수님들 되게 친절하고 좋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저희 교수님이랑 종강하기 전에 밥을 같이 먹었었는데 기억하시죠? <laughs> 어, 방학 동안 돈 많이 버셔서 저희 뷔페 데려가.
어, my handsome Professor Tom, 어, I am very sad to meet you.